제7장 이원진리 제7절 일원과 이원. 일원으로 나아가는 것은 통솔이다. 이원으로 나아가는 것은 분화 발달하는 것이나 통솔 정신이 필요하다. 내가 먼저 이해하고 남도 잘 이해할 수 있는 법을 전하는 것은 이원법이 되고, 남이 이해하지 못하는 법을 전하는 것은 일원법이 된다. 임금이 행전도 내고 법회도 열면 전제 독재가 되고 만다. 대통령이 내가 대통령이다 하면 일원주의요, 백성 가운데 나보다 우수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이 이원주의이다.